오늘 리뷰할 계란 한 판 혼자서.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가능 불가능.
어, 죄송합니다. 제가 틀렸어요. 아, 충우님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금에 환영하셨는데 수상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제가 뭐 대단한 거 한 건 아닌데 좀 열심히 하...
대단한 척 하세요.
일 등 한번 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아, 일 등이면 대단하죠.
아, 예.
사실 이 계란 삼십 개 메뉴가 연초였나? 그때부터 하자고, 다이어트 끝나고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오시게 되었습니다.
아, 맞아요. 거의 반년을 기다렸죠. 와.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본단 말이에요. 충우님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딱 보면은 어, 할만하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잘 먹는 분들도 이걸 다 실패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살짝 쫄아있긴 한데,
오랜만에 좀 실험적인 컨텐츠인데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란 서른 개 혼자서 가능 불가능?
도전!
팀브.
얼마 전까지 식단을 열심히 하셨잖아요.
네네네.
레시피 한번 보여주세요.
가볍게 다섯 개만 일단은 먼저 워밍업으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워밍업으로 다섯 개? 그러면 저도 다섯 개 스크램블 에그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후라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브이로그에서도 항상 식단을 먹방하거든요. 음. 계란 후라이 먹을 때 가장 행복해요.
정말 제가 한 번 뒤집을게요.
뒤집어서 드시는구나.
한 번에 익히는 스타일.
반숙으로 아... 먹는 걸 정말 좋아해요. 오, 오, 근데 금방 되네요.
오케이. 진짜 빨리 먹고 싶을 때 스크램블이죠.
아무것도 안 뿌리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반숙이기 때문에 노른자가 되게 고소하단 말이야.
음, 음.
저도 스크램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불닭 소스를 넣었고요.
어때요?
더 익혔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묽어요.
음,
음, 생각보다 빨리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네요.
음, 우유 좀 넣어보세요 나중에.
소금만 뿌렸는데도
어, 부드러운데?
한 입에 두 개 햄버거 느낌으로.
오케이. 뜨거우면 뱉어요.
음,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또 계란 후라이?
일단 미리 한 세 개 정도만 해놓으려고. 네.
저도 계란 후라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닭 마요로 일단 다섯 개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와, 하인즈보다 훨씬 맛있는데요? <laughs> 근데 불닭 오리지널은 소스부터가 엄청 빨간데요?
네, 매워요, 매워요.
와, 냄새부터가.
네.
와, 이것도 맛있네요. <laughs>
죄송한데 다이어트 혹시 아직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스크램블 한번 해놓고 계란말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란말이 하실 줄 아세요?
아니, 몰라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많이 못 먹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삼십 개가 엄청 쉬울 것 같았는데 열 개 정도 먹으면은 생각보다 좀 세네.
노른자에 지방이 좀 많으니까 노른자를 딱 먹으면 무거워져.
확실히 묵직해요 지금.
어. 이야!
아, 바로 휘저어야 되는구나.
그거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이렇게 해요.
뭔가 근데 되게 잘해 보여요. 고급 스킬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요리 들어가기 전에 저는 소금이랑 한번 딱 먹어보고.
전 이거 열세 개입니다.
와, 이거 되게 맛있어 보여요. 딱 이 타이밍이다.
저는 이거 푸석푸석한 거 좋아해요.
저는 완전 퐁신퐁신. 오, 이거 딱 넣으니까 치즈가 녹네요.
어, 맛있겠다. 나도 해야지.
음, 진짜 요리 같아요, 이거.
저는 진짜 망한 것 같아요. 음, 스크램블 에그 난 케첩 제일 맛있어요.
오케이. 케찹이랑 스크램블 에그랑 치즈.
어, 야, 치즈 좋아.
음,
음, 이게 확실히 부드럽고 빨리 되고.
스크램블이 근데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은근 묵직하다.
잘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세 입째 먹으니까 칙하다는 걸 지금 방금 느껴. <laughs>
다음 뭐 드실 거예요?
계란말이 레시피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다섯 개 푸세요, 일단.
다섯 개, 오케이.
불을 좀 약하게 해서
바로 그냥 다섯 개. 음.
여기에 이제 치즈 올리고 싶으시면은 치즈 올리셔야 돼요.
이게 말 거를 생각해서.
근데 언제 뒤집는 타이밍인지 제가 모르거든요.
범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아, 지금이야? 좀 먼저 쓸게요.
네네.
하이! 계란 후라이 됐는데요?
왜 반으로 접으시죠?
어, 어떻게 접어요?
차츰차츰 차츰 접어야죠. 그래도 모양은 나오긴 하네.
오, 잘하시는데요?
사나이는 두려워하지 않지.
근데 제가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laughs> 오므라이스 느낌으로 저는 여기서 바로 갈게요. 와, 불맛 아세요?
예, 예.
불에 담갔다 뺐거든요.
어, 안무사에 되게 뻔뻔해지셨네요. 아직까지 막 질리고 그러진 않아요? 무겁거나?
치즈의 고소함이 잘 느껴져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치즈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보이시죠? 근데 지금 후회되는 게 안 그래도 노른자 때문에 힘든데 체다 치즈 괜히 넣어가지고.
음.
근데 좀 다양하게 먹으니까 똑같은 계란인데 느낌은 좀 다르다.
음.
음. 지금 저희가 열여덟 개죠.
네, 되네요.
제가 이거 라면 다 먹을 거라서 그냥 이 안에 넣고 깔끔하게 그냥.
국물까지 다 드시면
오케이. 지금 좀 느끼해요, 사실. 계속 기름에 이렇게 하니까.
기름을 최대한 조금 쓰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쭈니 배는 몇 퍼센트?
배는 솔직히 한 육십 정도라고 보는데 갑자기 확 물릴 때가 있잖아요.
네.
아직 그 단계는 아니에요.
맞아, 맞아.
스무 계란 스무 개
근데 생각보다 배도 좀 불러요. 그리고 사실 그냥 메추리알 보듯이 봤거든, 내가?
하나하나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다섯 개가 몰리면 이게 어떻게 보면 한 그릇 차잖아요.
맞아, 맞아.
쉽진 않네요.
지금 충우님 그거 스무 개?
다 먹으면은 일곱 개 남아요.
비싸다.
음. 전 진짜 이게 아직까지 맛있어요.
저도 좀 맛은 있어. 그냥 조금 생각보다 무겁고 배가 좀 불러오는 거지.
원래 아까는 먹으면 데미지가 일씩 들어온다 그러면 지금 한 오씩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다음부터는 한 십씩 들어오실 거예요.
아, 후추 넣으니까 훨씬.
맛있는데?
이거는 진짜 도전 먹방 느낌 나요.
이게 무턱대고 양이 많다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 근데 양이 많아 실제로. 일 점 오 킬로그램 하나에 오십 그램만 잡아도
평소에 계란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열 개만 먹어도 많이 물릴 것
내가 봤을 때 네 개 먹으면 나가 떨어져 진짜.
같고, 저는 햄버거 스킬 한번 다시 쓸게요.
아 근데 저 반숙에서 오는 폭력적인 맛있어 보임, 그건 어쩔 수 없어.
음.
이거는 그 엠지 세대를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계란찜처럼 돼요.
아,
다 됐습니다. 계란찜만 먹으면 됩니다. 이제 푸딩 좋아하세요?
좋아하죠. 근데 새우장 푸딩은 조금 싫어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
오, 너무 많아졌어! 아, 왜 이렇게 배부르지? 잘 드신다. 다 한입 컷이야.
미리 치즈를 바닥에 깔아놓고.
근데 마지막까지 정성 들여서 만드네요.
네, 항상 맛있게 먹어야 돼서.
아직까지 맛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게 신기해요, 지금. 이렇게.
어떻게 매 계란을 그렇게 맛있게 먹어요?
제가 그래도 가장 좋아하는 게 그래 계란이니까 먹어지네요.
제가 오늘 사실 끝나고 맥주 한잔 하기로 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충우님은 끝나고도 안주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
술만 먹으려고요? <laughs> 와, 근데 묵직함은 엄청나요.
네.
음, 클리어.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팀브.
상징을 얻었습니다.
와, 계란 한 판 성공했습니다.
게임에서 퀘스트 같은 거 수행하면 배지 같은 거 달아주잖아요.
네.
계란 한 판 가방에 달고 다니세요.
네, 이거 집에 가져가겠습니다.
어떠셨어요?
한 스무 개 먹으면 못 먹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왔는데 눈 감고 뜨니까 사라져 있어가지고.
맞아. 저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 가능해서가 아니라 이게 왜 어렵지?
어.
근데 처음에 딱 다섯 개를 딱 먹으니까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래서 한 열여덟 개나 스물세 개쯤에서 오늘 그만 나겠다 했는데 충우님이 너무 평온하신 거야.
근데 저 평온한 척 했는데 스물세 개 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laughs>
대회 또 일 등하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또 계란 서른 개 깨시고 지금 인간 충우는 우상향 중입니다, 여러분들. 충우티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충우님을 향한 따뜻한 댓글과 메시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충우님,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저 이거 좀 모양 괜찮, 나름 괜찮은 게 나와.
큰 계란 후라이 아니에요?
<laughs> 제가 그래도 조금 더
에이.
아니, 충우님이 좀 더 계란말이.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면은.
죄송한데 이건 안 나갈 거예요. 모자이크 처리할 거예요.
아. <laughs>